안녕, 난 몬도미오 벌집캣타워 제작팀장 미오야. 잘 벗겨지고 삐걱대고 높이만 올라가는 캣타워. 이제 이런 캣타워는 잊어버려. 반려묘들의 올인원 캣타워, 몬도미오 벌집캣타워가 어떻게 제작되는지 자세하게 알려줄게. 몬도미오 캣타워는 세계적인 목재회사 핀란드 유피엠사의 자작나무로만 제작해. 보기에도 튼튼하고 좋아 보이지? 자작나무에 반려묘한테 무해한 유브이 코팅을 촥! 캣타워는 사랑스러운 반려묘들이 살 공간이니까 섬세하게 만들고 부드럽게 다듬어. 놀이용 벌집 구멍도 숑숑 내야지. 벌집 캣타워는 특허받은 커넥터와 조인트로 특별한 공구 없이 디아이와이로 간편하게 조립할 수 있다고. 이건 뭐냐고? 내 고양이를 위한 최적의 캣타워를 만들고 싶을 때 미리 시뮬레이션 해볼 수 있는 모형이야. 동선과 모양을 미리 만들어 볼 수 있으니 어려운 구조도 문제없겠지? 어때? 이제 캣타워가 다 똑같다고 생각하진 않겠지? 집사 양반, 건축가로 한번 변신해보는 건 어때? 몬도미오펫.